안녕하세요, maryang입니다. 제가 실버 버튼을 받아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런데 보이시다시피 제가 구독자가 1200명밖에 안 돼요. 그런데 어떻게 무슨 실버 버튼이냐, 이게 유튜브에서 받은 게 아니라 개발자 커뮤니티로부터 실버 버튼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생긴 실버 버튼이에요. 구글 Expert, 그리고 뭐 여러가지 굿즈가 더 왔습니다. Unboxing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구글 Developer Expert라는 걸 하고 있거든요. 구글에서 자기 기술을 개발자들에게 잘 가이드 해달라는 홍보대사 그런 건데, 안드로이드 분야에서 GDE를 하고 있습니다. GDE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따로 또 강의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거든요. 그쪽에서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 그래서 구글로부터 받은 이 실버 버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xpert. 유튜브 실버 버튼은 진짜 실버잖아요. 근데 이거는 은은 아닙니다. 그냥 플라스틱 판넬. 그래서 뭐라고 적혀 있는지 보면은 구글 Expert, 제 이름 Thank you 승민리, Being part of the Google Developer Expert Community, 데이비드 MC 라힌. 전 누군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냥 GDE 담당하시는 분 같아요. 나름 실버 버튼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이거 판넬만 온 게 아니라 이것저것 좀 왔거든요. 요건 뭐 이런 식으로 달아라 설명을 해주는 것 같고, 이게 벽에 다는 도구네요. 이게 못이랑 경첩, 그리고 배지도 있습니다. 이거 가방에 달면 딱 이쁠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작년에 받았는데 게을러가지고 지금 오픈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2023 제가 맡은 안드로이드 배지 귀엽습니다. 진짜 실버 버튼처럼 기분을 내려고 했는지 편지도 있어요. Thank you, your knowledge and passion to share it has positively impacted. 고맙다. GDE의 멤버가 돼서 기념한다. 어쩌고 저쩌고. 네, 편지가 왔습니다. 그리고 함께 온 굿즈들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스티커로 포장되어 있는 거 먼저. 요거는 포스터네요. 근데 남은 재고 처리 느낌인가? 2022년이라고 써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포스터예요. 여기 Thank you 2022년, 구글 워치, 구글 관련된 여러 제품들, 안드로이드, 이것저것 그려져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 이 굿즈 오픈을 해봅시다.
옷이랑 가방 같은 게 나왔네요. 오, 에코백인데 그림이 엄청 이쁩니다. 이거 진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완전 유니크한 에코백. 제가 에코백을 좋아하거든요. 밖에 어디 장 보러 나갈 때 딱 들고 다니고. 근데 이게 크기도 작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이게 엄청 크거든요. 제 주먹 들어간 거 보시면. 그리고 디자인이 이쁘다. 이거 만족스러운 굿즈 하나. 에코백 완전 좋다. 그리고 옷이 왔어요. 이런 맨투맨이 왔어요. 회색 그냥 이제 심플한 옷인데 왼쪽 가슴에 이제 안드로이드 디벨로퍼란 마크가 있습니다. 이게 GDE를 하다 보면 옷을 진짜 많이 받아요. 자, 요거 말고도 롱패딩 2개 있고, 양탈 잠바 있고, 후드 같은 거 진짜 셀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래서 개발자 커뮤니티를 하면은 옷을 공짜로 많이 얻는다. 이거 그냥 바로 입어보겠습니다. 잠깐 탈의를 할게요. 자, 사이즈는 괜찮은 것 같아요. 딱 편하게 입고 다니기 좋겠습니다. 어이쿠, 내려가. 요런 옷 하나, 그리고 대형 포스트잇이네요. 이것도 아까 전에 에코백에 그려져 있는 안드로이드 3마리 디자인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필기구를 많이 쓰는 타입은 아닌데 갖다 놓으면은 언젠가 또 쓸 일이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도 편지가 있어요. Thank you hello Android developer. 2023년 마지막이 됐다. 그래서 이루어낸 거를 커뮤니티에서 함께 기념하자. 감사함을 보낸다. 내년에 보자. 올해겠죠 이제? 2024년? 이 구글 I/O가 코로나 이후로 아직 오프라인 행사로 안 하고 있거든요. 내년에는 다시 전세계 GDE들이 만날 수 있는 오프라인 행사들이 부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편지의 내용처럼. 그래서 오늘은 제가 구독자 1200명으로 이렇게 실버버튼 비스무리한 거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을 공개를 했는데요. 개발을 열심히 하면 실버 버튼을 받을 수 있다. 하지만 저는 역시 진짜 실버 버튼을 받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더욱더 정진해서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벽에 달기에는 좀 못질하기가 그러니까 베란다 결혼사진 옆에 좀 처량한가?